안녕하세요. 안전 난간의 모든 것, 난간스입니다. 이번에 난간스의 난간 제품을 더욱 보기 편리하고 쉽게 전달드리고자 난간스 어플리케이션 3.0 버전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어플 설치 방법과 간단한 기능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 검색창에 난간스를 검색하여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난간스 홈페이지의 어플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럼 난간스 공식 블로그에 링크되어 있는 어플 파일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후 파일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치 버튼을 누른 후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누르고 어플을 실행해봅니다. 난간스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만 설치가 가능하오니 참고하여 주세요. 어플을 통해 홈페이지에 직관적으로 빠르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플 내에서 난간스의 다양한 서비스를 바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난간스 어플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옮겨놓으시고 언제든 편리하게 접속하세요. 지금까지 난간스 어플리케이션 설치 방법과 기능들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난간스 홈페이지에서는 온라인 카탈로그 다운로드 및 견적 요청이 가능하니 안전 난간대 설치가 필요하시면 꼭 난간스를 찾아주세요. 당신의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드립니다. Everything on the safety Nangans.